소유욕이 나를 힘들게 한다. 나는 광고를 읽지 않는다. 이것저것 갖고 싶다는 생각에 시간만 허비하게 될 테니까. 프란츠 카프카. 우리는 늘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한다. 더 많은 것을 가져도 여전히 만족하지 못한 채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한다. 수많은 메시지들이 이것저것을 가지지 않으면, 더 많이 가지지 않으면, 최신 제품을 가지지 않으면 완벽한 삶이 아니라고 우리를 유혹한다. 현대 사회를 살면서 이런 압력을 이겨내려면 강인한 의지가 필요하다.